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댓글 주시는 100분께는 선착순으로 특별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골프 스코어를 줄이는 방법, 정말 알고 계신가요? 드라이버 비거리, 아이언 정타율, 퍼팅 감각 다 맞지만 진짜 스코어 향상은 그게 아닙니다. 골프 고수들은 절대 남에게 알려주지 않는다잘 치는 사람들만 아는 X파일. 오늘은 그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1. 시각 전략. 구질이 아니라 각도를 본다. 골프를 치다 보면 훅이 났다, 슬라이스가 심하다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골퍼들은 공이 휘어진 모양, 즉 구질, 커브에만 집중합니다. 하지만 진짜 고수들은 그보다 앞선 개념, 바로 출발 각도를 봅니다. 왜 그럴까요? 구질은 결과일 뿐 원인은 출발 각도. 예를 들어볼게요. 페어웨이 한복판에서 완벽한 드로우를 그렸다고 생각했는데 공은 오른쪽 러프에서 시작해 왼쪽으로 휘다가 결국 해저드에 빠졌습니다. 이건 드로우가 나서가 아닙니다. 실은 공이 오른쪽에서 출발했기 때문입니다. 즉 스윙은 괜찮았고 구질도 예상대로였지만 출발 각도가 잘못 잡힌 상태에서 그 구질이 나와버린 겁니다. 고수는 구질을 보며 훅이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임팩트 직후 공이 시작된 방향부터 체크합니다. 클럽 페이스는 어디로 향했는가? 타겟보다 얼마나 열려 있었는가? 혹은 닫혀 있었는가? 공은 타겟보다 몇 도 오른쪽에서 시작했는가? 이건 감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싱글은 매 샷을 기준점으로 잡고 눈에 보이지 않는 가상선을 기준으로 출발각을 분석합니다. 예를 들어 7번 아이언을 칠 때 페이스가 타겟보다 3도 열려 있으면 공은 오른쪽으로 출발하고 그 이후의 스핀에 따라 페이드나 슬라이스로 날아갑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공이 오른쪽 3도에서 출발해서 오른쪽으로 6야드 휘었어. 골프 하수들은 구질을 감정적으로 본다. 하수들은 단순히 훅 났다, 뭐야 갑자기 슬라이스 라는 감정적인 반응에 머무릅니다. 그러다 보니 다음 샷에서 무작정 오른쪽을 향하거나 스윙을 오히려 더 꼬이게 바꿔버립니다. 하지만 실제 문제는 스윙이 아니라 셋업과 페이스 조정 실패일 수 있습니다. 출발 각도를 인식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연습장에서 타겟을 2개 이상 설정해서 샷을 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중앙 타겟, 오른쪽 5야드, 왼쪽 5야드 지점에 깃발을 꽂고 공이 어디에서 출발해서 어느 방향으로 휘는지 육안으로 익혀야 합니다. 또한 연습 중에 볼마커를 놓고 페이스 정렬을 체크하는 연습도 매우 유익합니다. 공의 휘는 모양보다 처음 시작한 방향이 더 중요하다. 출발각은 셋업과 페이스 방향의 결과이고 이를 제대로 체크해야 스윙의 원인과 결과를 정확히 구분할 수 있다. 즉, 잘 맞았는데 방향이 이상했다는 말은 결국 출발각을 체크하지 않았기 때문에 생긴 착각입니다. 다음번 라운드에서는 꼭 기억하세요. 공이 어디로 출발했는지를 정확히 인식하는 순간 여러분은 이제 구질에 휘둘리지 않고 스코어를 설계할 수 있는 단계에 올라서게 됩니다. 2. 루틴 전략. 연습 때 안 하는 필드용 루틴. 많은 골퍼들이 스윙 연습은 열심히 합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필드만 나가면 플레이가 무너지는 이유. 바로 루틴의 부재 때문입니다. 연습장에서 대부분의 골퍼들은 스윙 연습에만 몰두합니다. 똑같은 클럽으로 10개, 20개, 30개 연속 타격. 결과보다 임팩트 감각에만 집중. 셋업과 타겟 정렬은 대충 넘어감. 이건 폼은 좋아질 수 있어도 실전에서 적용할 루틴이 생기지 않는 연습입니다. 루틴이란 단순한 동작 반복이 아니다. 골프에서 말하는 루틴은 단순히 백스윙 전에 두 번 흔들고 숨 쉬고 칠 것 같은 버릇이 아닙니다. 진짜 실전 루틴은 다음과 같은 5단계 인지 과정을 포함합니다. 코스 해석, 바람 경사 거리, 해저드 위치, 전략 결정, 어디로 쳐야 다음 샷이 유리한지, 샷 선택, 탄도 구질, 클럽 선택, 이미지 설정, 비행 경로를 눈에 그리기, 어드레스 진입 타이밍 조율, 감정 조절 포함. 골프 고수들은 이 모든 것을 15에서 20초 사이에 정확하게 실행합니다. 이게 실제 스코어를 지배하는 루틴입니다. 루틴이 없는 골퍼는 필드에서 다음과 같은 증상을 겪습니다. 거리 계산은 맞는데도 엉뚱한 방향으로 날아감. 클럽을 잡고도 계속 고민, 결국 스윙 흐름 무너짐. 하나의 샷이 다음 샷에 영향을 미침. 그 결과 샷의 질이 아니라 플레이 전체가 무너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고수들은 연습장에서조차 필드처럼 루틴을 연습합니다. 한 번의 샷에만 집중합니다. 공 10개가 있어도 한 개 칠 때마다 타겟 설정, 클럽 선택, 어드레스, 샷, 연습장에서 상황별 시뮬레이션을 겹쳐서 훈련. 샷 전 3초의 시각화 시간을 확보합니다. 자신이 칠 샷의 탄도, 궤도, 낙하 지점을 그립니다. 공을 보기 전에 공의 궤도를 먼저 상상합니다. 샷 진입 시간을 훈련합니다. 어드레스에 들어간 후 샷까지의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 불안할 때일수록 이 루틴이 멘탈을 잡아줍니다. 실전 팁. 연습장에서 루틴을 만드는 세 가지 방법. 공 한 개만 놓고 한 샷만 한다. 30분 동안 10개 치더라도 필드처럼 훈련. 샷 전 루틴을 정해 종이에 적는다. 뒤에서 정렬, 방향 설정, 어깨 정렬, 시각화, 어드레스, 스윙. 자신만의 텍스트 체크리스트를 만드세요. 측면 영상을 찍어서 루틴 시간 체크. 샷 전 루틴이 너무 길거나 들쑥날쑥하지 않은지 확인 가능. 루틴이란 스윙을 안정화시키는 반복 행위가 아니라 판단과 집중을 고정시키는 장치입니다. 골프 고수는 스윙 실력이 아니라 스윙 이전의 사고 습관이 완전히 다릅니다. 다음 라운드부터는 공을 치기 전에 머릿속에서 게임을 플레이해보세요. 그게 바로 싱글로 가는 진짜 지름길입니다. 3. 퍼팅 전략. 직선 조준은 착각이다. 많은 골퍼들이 퍼팅 시 홀을 정면으로 조준합니다. 하지만 고수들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퍼팅을 할 때 핀이 아닌 브레이크 라인의 가상의 목표 지점을 조준합니다. 예를 들어 왼쪽으로 휘는 경사라면 핀보다 20에서 30cm 오른쪽 앞에 있는 지점을 겨냥해 퍼터 페이스를 그쪽으로 정렬하죠. 중요한 건 퍼팅은 휘지만 스트로크는 직선으로 해야 한다는 것. 퍼팅 미스의 70% 이상은 스트로크보다 잘못된 조준에서 비롯됩니다. 시선, 어깨, 페이스가 일치하지 않으면 라인을 잘 읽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퍼팅 루틴 팁. 홀보다 중간 목표 지점을 조준. 오르막 퍼팅을 남기도록 플레이 설계. 정렬 훈련은 퍼팅 미러나 레이저 기구로 점검. 정확한 조준 없이 하는 퍼팅은 예상할 수 없는 실수를 부릅니다. 이제부터는 핀을 보는 눈이 아니라 라인을 설계하는 눈을 가지세요. 4. 경기 운영 전략. 버디를 노리지 않는 구간을 정한다. 많은 골퍼들이 매 홀 버디를 노립니다. 이번엔 붙겠지. 이번엔 퍼터가 한 방 터지겠지. 하지만 고수들은 발상이 정반대입니다. 그들은 경기 시작 전부터 이렇게 설정합니다. 오늘은 버디를 노리지 않을 홀 5개를 정한다. 왜 그런가? 골프는 완벽한 샷을 한 번 한다고 스코어가 내려가는 게임이 아닙니다. 오히려 치명적인 실수를 언제 어디서 하느냐가 전체 스코어를 좌우합니다. 한 홀에서 버디를 잡아도 다음 홀에서 더블 보기를 하면 결국 한타를 잃는 구조입니다. 버디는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오는 순간 받아내는 것. 그리고 실수를 줄이면 자연스럽게 버디 기회도 따라온다. 고수들은 라운드 전에 코스를 3가지 구간으로 나눕니다. 공격 홀 버디 시도 가능, 파5 중 two on 가능, 짧은 파4, 넓은 페어웨이, 그린 주변 해저드 없고 벙커 배치 단순, 중간 홀 파 목표, 중거리 파4 경사 적고 해저드 적은 홀, 전략적으로 안정적 진행, 방어 홀 보기를 각오하는 보수적 플레이, 티샷 오비 위험, 좌우로 벙커 또는 해저드, 2단 그린 빠른 내리막 퍼팅 가능성 높은 홀. 이렇게 구간을 나눔으로써 무리한 공격으로 인한 큰 실수를 원천 차단합니다. 예를 들어 파4 370m 홀에서 페어웨이는 좁고 좌측은 오비, 우측은 낭떠러지, 앞바람이 강하게 불고 그린은 앞뒤로 경사 있고 핀은 내리막 뒤에 꽂혀 있다면 하수들은 드라이버만 잘 맞으면 파 잡는다고 생각하겠지만 고수들은 이 홀에서 보기를 각오한 전략을 세웁니다. 티샷은 3번 우드 또는 유틸리티로 안전히 페어웨이 확보. 세컨샷은 핀 근처가 아니라 그린 아래쪽 평지 노림. 퍼팅도 투퍼트로 충분히 만족. 이 홀을 보기로 막아도 상관없습니다. 다음 파5에서 버디 기회를 노리면 되기 때문입니다. 공격 보류 보전 전략 루틴 만들기. 전반 9홀 중 3홀은 방어 구간으로 설정. 최대한 실수 없이 플레이만 하는 것을 목표로.
후반 9홀 중 2홀은 스코어 회복 구간으로 설정. 드라이버, 웨지, 퍼터의 감이 살아날 시점 활용. 파3는 무조건 핀에 붙이기보다는 퍼팅 라이 중심 전략. 실수를 줄이기 위한 원퍼트 각도 확보에 집중. 이렇게 플레이를 구간별로 조절하면 한 홀에서의 실수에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멘탈 전략까지 포함. 이 전략은 단지 스코어만 관리하는 게 아닙니다. 멘탈을 안정시키는 효과도 절대적입니다. 무리한 플레이가 없으니 불안감이 적고 계획한 대로 플레이하는 만족감이 쌓이고 경기 전체가 컨트롤 가능한 흐름으로 유지됩니다. 결국 스코어는 컨트롤 가능한 구조 안에서만 안정적으로 내려갑니다. 이걸 이해하고 실행하는 순간 여러분은 이미 제대로 스코어 줄이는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겁니다. 골프는 전 홀을 지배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오히려 몇 개의 위험한 홀을 잘 피하는 자가 스코어를 지배합니다. 고수들은 위험 회피 설계자이지 위험 감수 도전자가 아닙니다. 이제부터는 매 홀을 무조건 버디 찬스로 생각하지 마세요. 5. 숏게임 접근 전략. 핀 근처가 아니라 핀 아래를 노린다. 많은 경우 어프로치 샷을 할 때 한 가지 목표만을 생각합니다. 핀에 붙여야지. 붙여서 원퍼트하면 파다. 하지만 그 발상 자체가 스코어를 어렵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문제는 방향이 아니라 위치다. 핀 가까이 붙는 것과 핀 아래에 멈추는 건 완전히 다른 전략입니다. 핀과의 거리만 생각하면 내리막 퍼팅이 남을 수도 있고 그린 밖으로 굴러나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고수들은 핀의 방향보다도 그린의 경사 구조를 먼저 봅니다. 핀과 가까우면서도 아래쪽에 위치한 공이 가장 높은 퍼팅 성공률을 만들어냅니다. 위치가 오르막이면 퍼팅 성공률이 급상승합니다. 어프로치 설계법. 실전 루틴 3단계. 핀의 위치보다 그린 전체 경사 흐름을 먼저 읽는다. 왼 오른쪽 경사인지 앞뒤 경사인지 평지 구간이 어디인지 메모리해둔다. 샷 전에 공의 낙하 지점이 아닌 멈출 지점을 먼저 설정. 이 지점에 멈추게 하려면 어디에 떨어뜨려야 하지? 역산적 사고. 골프 고수들의 습관. 가장 실패 확률이 낮은 샷을 선택한다. 띄우지 않아도 되는 상황에서는 굴리는 게 정답. 클럽 선택은 샷이 아니라 결과 위치에 맞춰 결정. 많이 하는 실수. 핀에 집착. 하수들은 핀만 보고 칩니다. 하지만 핀 근처에 붙이려다 내리막 경사를 남기면 퍼팅은 실패한 어프로치보다 더 많은 실수를 낳습니다. 어프로치는 핀을 향해 치는 샷이 아니라 핀 아래에 멈추게 만드는 전략적 설계입니다. 스코어는 붙는 거리보다 퍼팅 위치의 난이도에 의해 결정됩니다. 싱글 골퍼들은 핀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핀 주변의 지형을 읽고 대응하는 방식이 다를 뿐입니다. 항상 기억하세요.
핀에 가까운 것보다 핀 아래가 퍼팅에서 최고 위치다. 지금까지 말한 5가지 전략은 다른 레슨 영상에선 거의 다루지 않는 실전 운영의 핵심입니다. 스윙만으로는 절대 싱글이 되지 않습니다. 전략, 루틴, 감각, 시각화, 경기 운영. 이 모든 걸 바꿔야 진짜 실력이 따라옵니다. 오늘부터 연습이 아닌 게임 운영을 연습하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께 제가 쓴 골프 종합 이론서 골프 갑자기 잘 치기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전자책을 받을 수 있는 이메일 또는 카톡 아이디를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